그러게 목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네요. 어디가? 야 잠깐만, 너 잠깐만, 얘 뭐야? 야 님 버그요! 저기요, 뒤에서 때리기 없게? 잠깐만. 오, 일본 쓰시마 바로 시작하는구나.
蒙古国が対馬に襲来した。我が方は八十。無勢なれど対馬の民を守らねばならない。
我らこそ対馬の勇士、我らこそモノノフだ。よく聞け。腕に覚えのものあらばいでよ。
오, 일기토야?
我こそは足立晴信、かの足立慶喜が五代の末裔なり。
자막이 왜 안 보여? 뭐야? 와,
侍、我に下るか。誉れなき者には情け無用。さあ、かかれ。世を放て、島を守れ。かかれ。
뭐야, 시작이야 이러고? 바로? 오, 와, 어휴, 야, 야, 비교임마, 비교임마.
敵将へ。
어휴야, 나 맞아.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지? 연출이지?
陣、ついてまいれ。この命に代えても前進せねばなるまいぞ。
よし。
잠깐만, 근데 잠깐만, 잠깐만! 이걸 못 봤어? 긴가민가 해? 멍청아? <laughs> 얘 원래 멍청할까? 튜토리얼이라서 멍청할까? <laughs>
志村殿を返してもらうぞ。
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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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혈이, <laughs> 아, 잠깐만, 야, 씨, 바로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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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우, 야, 게임 매너 쫀다.
誰が相手だ。
그러게, 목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네요.
아, 뭐 피했는데? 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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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잠깐만. 아! 안 돼! 어.
俺はここだ。
<coughs> 어디가? 야, 잠깐만. 너, 잠깐만. 이게 뭐야? 야, 님 버그요! 저기요! 뒤에서 때리기 없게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야, 보여야지 타이밍 맞추지? 앞에 가 있을래? 앞에? 저기요? 어, 어. 야, 이게 말이야, 방구야. 뒤로 가갖고 화면에도 안 나오는데. 카메라 감독님? 신고요? 야, 신고한다니? 어디 뒤를 잡아, 이 변태 같은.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아, 아, 천천히. 아, 천, 아니, 좀 천천히 들어와. 조금 천천히. 알겠냐? 알겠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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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잠깐만. 어디, 잠깐만. 어디, 어디, 어디? 카메라 감독님? 카메라 감독님! 저 아까부터 카메라가 좀 에바입니다. 아, 아, 아. 내가 졌다. 내, 내가 졌다. <laughs> 아이씨. 아이씨. 뭐 일단은 안녕하세요.
ぶしつけですが、随分とお疲れのご様子。
<laughs>
体は休めていらっしゃいます？
確かに休めておらぬ。
では日吉の湯にいる妹をお尋ねください。病にかかった時、勧められるまま湯に浸か ると体に力が戻るのを感じました。
온천 나쁜 놈.
それは良いことを聞いた。
온천 욕하면 건강에 좋답니다. 온천 나쁜 자식. 아, 아 죄송. <laughs> 아, 환기 환기. 문, 한, 문 원래 한쪽만 열어놓으면은 바람이 잘 안 통해. 아, 뭐래? <laughs> 뭐래? 아, 미쳐버렸고. 오! 뭔 말이야? 그렇지.
武士らしくはないが使い出がある。
오, 프리검과 아주 적절했구만. 깔끔하구만.